그 사람하고는 어떻게 된 거야? 그 사람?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다는 그 지휘자 말이야. 불미스러운? 누가 그래? 언니의 눈빛이 불안하게 흔들렸다. 나는 물러나지 않았다. 이번에도 언니가 사팔뜨기가 된다면 당장 집에서 쫓아내겠다는 생각까지 하면서 상처를 후벼 파듯이 잔인하게 말했다. 엄마가 그러더라. 소문이 파다하게 퍼졌다던데? 언니는 그럴 줄 알았다는 듯 짧게 탄식을 내뱉었다. 엄마가 그렇게 말했구나. 그래, 맞아. 그와 음악 얘기를 하던 시간은 너무 좋았는데 끝이 불미해졌어. 남 얘기하듯이 말하지 마. 자꾸만 연습실로 찾아와서 도와주겠다는데 거절할 수 없잖아. 그랬더니 자꾸 선을 넘더라. 거절했어야지. 그게 쉽지 않았어. 왜? 좋아서? 생각해보니까 거절이라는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더라. 내가 뭐라고. 그러면 그 사람은 얼마나 자존심이 상할까. 그게 더 걱정이 되는 거야. 언니가 우물쭈물하는 사이 악단 사람들이 눈치를 챘고 이상한 소문이 무성해졌는데 소문이라는 것의 속성이 그렇듯이 당사자인 언니만 모르고 있었다. 어느 순간 지휘자의 태도가 달라진 것 같아 고개를 갸웃하던 즈음 리허설 때나 연습 때 피아노를 치는 언니의 손가락을 지휘봉으로 툭툭 치면서 지적질을 해대기 시작했다. 재단 이사인 아내를 의식하고 소문을 잠재우기 위한 행동이라는 걸, 그런 일을 겪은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니라는 걸 언니만 모르고 있었다. 영문도 모른 채 모욕적인 지적질을 당하던 언니는 악보를 까먹거나 틀리고 급기야는 손가락에 쥐가 나고 마비가 오기 시작했다.
사연은 거기에서 끝이 아니었다. 언니가 해고되자 차라리 마음 편하게 잘 되었다는 듯이 지휘자가 언니 집으로 찾아오기 시작했다. 언니는 전화를 받지 않고 만나주지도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외출하는 언니 앞에 그가 나타났다. 그의 손에서 칼날이 반짝 빛났다. 그런데 이상하지? 칼이 하나도 무섭지 않더라. 그 사람이 막 나가니까 차라리 마음이 편한 거야. 나도 막 나가면 되니까. 자존심이 상할까 봐 걱정하지 않아도 되니까. 그래서 찌르라고 했어. 너 같은 사람이 찌르는 것은 그다지 불명예가 아니다. 불미스럽기는 하지만 막상 찌르라니까 아무 짓도 못하고 비칠비칠 도망치더라. 그런데 그 다음이 더 무서운 거야. 무서워서 집에 갈 수가 없었어. 그래서 호텔을 전전하다가 너한테 온 거야. 경찰에 신고를 했어야지. 여기로 오면 어떡해. 내가 그런 거 잘 못하는 거 네가 더 잘 알지 않아? 나는 미간을 찌푸리며 언니를 쏘아보았다. 내가 뭘 더 잘 안다는 거야? 내가 첫 콩쿠르에서 상 탔을 때 말이야. 내가 13살일 때니까 너는 11살이었다. 그치? 그랬지. 천재 났다고 아주 난리가 아니었지. 그때 기억 안 나? 뭘 말이야. 난 거기 가지도 않았는데. 몇 날 며칠 집에서 잔치한다고 언니가 맨날 드레스 입고 피아노 쳐댈 동안 나는 하루 종일 심부름한다고 다리가 퉁퉁 부었던 건 기억나? 내가 신들린 연주를 했다더라. 정작 나는 머리가 하얗게 돼서 어떻게 연주를 하고 내려왔는지 기억이 하나도 나지 않는데 그때 말이야. 무대에 올라가서 악보를 폈는데 언니는 자꾸만 말꼬리를 돌렸고 우리의 대화는 어딘가로 미끄러지고 있었다. 폈는데? 악보에 실뱀장어가 잔뜩 뒤엉켜서. 실뱀장어?
진짜 실뱀장어는 아니고 날카로운 면도칼로 그어댄 거였어. 면도칼? 악보에? 누가 그런 건데? 언니가 씩 웃으면서 나를 돌아보는데 눈동자가 돌아가 있었다. 언니를 참아내는 게 점점 힘겨워지고 있었다. 언니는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 수프를 끓이고 샐러드를 만들고 밥을 해서 지치지도 않고 내게 권했다. 오후에는 마트에 가서 장을 보고 저녁을 차렸다. 처음에는 나를 위해서 그러는 것 같았으나 갈수록 내가 언니 집에 얹혀있는 기분이 들었다. 멍청한 그 표정을 또 보게 될까봐 얼굴을 마주치기도 싫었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여전한 그 태도가 가증스러웠다. 나는 좁고 어두컴컴한 침실에 눕거나 엎드려서 책을 보았다. 악보를 면도날로 그은 게 나란 거야? 다음 날 오후 나는 배낭에 노트북과 책을 넣고 방을 나왔다. 나 도서관에 갈 거야. 콘서트 이후 우리는 어차피 함께 외출하는 일이 없었다. 언니가 샌드위치를 만들어주겠다고 조금만 기다리라고 했지만 나는 그대로 아파트를 나와버렸다. 찬바람 부는 거리에는 플라티너스 이파리가 굴러다녔다. 마치 내 집에서 쫓겨난 듯 기분이 더러웠다. 도서관에 앉았지만 한 글자도 쓸 수 없었다. 악보에 면도날을 그은 게 정말 나라는 거야? 아무리 돌이켜봐도 내 기억 속에는 없는 일이었다. 언니는 지금까지 그게 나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걸까? 그랬으면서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는 건가? 그걸 따지러 온 건가? 언니가 여기까지 온 진짜 이유가 그거였나? 어디서부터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알 것 같았다. 평소에 가깝게 지내지도 않던 자매가 갑자기 무슨 추억을 쌓겠다는 생각부터 잘못이었다.
게다가 서프라이즈라니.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진 언니에 대한 연민 있었다. 그러나 그게 다는 아니었을지 모른다. 거기에는 편애로, 더 정확하게는 부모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며 곱게 자라 성공한 언니의 그늘에서 상처받던 미운 오리 새끼의 비상을 과시하고 싶은 욕망도 있었을 것이다. 더욱 은밀하게는 언니의 실패를 고소해하는 심리가 없었다고도 못하겠다. 설사 그랬다 치더라도 마치 나의 숨은 의도를 까발리듯이 깡그리 무시하고 모욕해도 되는 건가? 한술 더 떠서 내 기억 속에도 없는 일을 끄집어내서 나를 공격하더니 맹한 표정으로 나를 조롱했다. 아파트 현관문이 열리는 것과 동시에 소파에 누워있던 언니가 벌떡 일어나더니 주방으로 가서 가스레인지를 켰다. 식탁에는 와인잔과 빈 접시, 포크나이프가 두 세트 세팅되어 있었다. 나는 식탁은 본체만 체하고 물었다. 귀국 날짜가 며칠이야? 어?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이 언제냐고. 벌떡 일어나서 가스불을 켜던 민첩함은 어디로 사라지고 무슨 소리냐는 듯 고개를 갸웃거리며 서 있는 언니를 보자 또 짜증이 치밀었다. 험한 말이 나올 것 같아 그대로 방문을 쾅 닫고 들어가 버렸다. 그러나 부글거리는 속을 진정하지 못한 나는 침대에 엎드려 소리쳤다. 가버려! 그 멍청한 사팔뜨기 꼴도 보기 싫으니까 꺼져버리라고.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도 말라고! 다음 날 눈을 뜬 건 정오가 한참 지나서였다. 바깥이 조용했다. 나가보니 언니가 보이지 않았다.
늘 메고 다니던 작은 백팩도 보이지 않았다. 갔나? 무의식의 수초를 헤집고 불쑥 떠오른 생각에 나는 흠칫 놀랐지만 놀람 속에는 바라던 거잖아. 갔다면 차라리 잘 된 거지. 맹한 주제에 용케도 내 말을 알아먹었네 하는 복잡한 심사가 뒤엉켜 있었다. 그대로 갔다고 해도 이상할 건 없었다. 어차피 여행 가방도 없으니 백팩 하나만 들고 가면 되는 것이다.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말 한마디 없이 가면 안 되는 거 아닌가? 그때만 해도 설마 그럴 리가 없다고, 그래서는 안 된다는 확신에 차 있었다. 그러나 도서관에 갔다가 밤에 돌아왔을 때도 언니는 없었다. 가디건도 그대로였다. 잠깐 들어왔던 흔적도 없었다. 정말 이대로 간 걸까? 전화를 걸어보았으나 휴대폰은 여전히 꺼진 채였다. 밤이 깊어가고 있었다. 좁은 거실을 서성거리던 나는 밖으로 나갔다. 그동안 언니와 다녔던 카페와 성당, 광장까지 텅 빈 거리를 돌아다니다가 돌아온 나는 밤새 뒤척였다. 다음 날 오후에 눈을 뜬 나는 주위를 두리번거렸다. 언니가 오기는 왔었던가? 나는 뭔가에 홀린 듯 다시 밖으로 나갔다. 시간이 흐를수록 언니를 찾을 수 없을 거란 생각만 점점 짙어가더니 언니가 왔었다는 사실도 미심쩍었다. 나중에는 내가 뭘 찾아 헤매는지도 알 수 없는 지경이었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중앙역이었다. 언니와 유대인 뮤지엄에 다녀오면서 튤립을 샀던 꽃 가판대에는 어느새 각양각색의 가을꽃과 하얀 국화가 수북하게 꽂혀 있었다. 언니가 식탁 물병에 꽂아둔 튤립이 아직 있는지 기억이 나지 않았다. 가판대를 지나 어느 빌딩 앞에서 낯익은 포스터를 부착한 버스를 발견했다. 연극 유대인 극장의 포스터였다. 바르샤바 공연 정보를 검색하다가 발견한 연극이었다.
중앙역 부근에서 극장이 있는 스튜디오까지 셔틀버스를 운행한다는 공지를 본 기억이 났다. 기진맥진한 상태에 다리도 아팠던 나는 그대로 셔틀버스에 타버렸다. 버스는 도심을 벗어나 다리를 건너더니 비스와 강변을 따라 달렸다. 10여 분 정도 달렸을 뿐인데 주변은 이렇다 할 건물도 없이 황량했다. 버스가 닿은 곳은 예술회관 같은 건물이었다. 안으로 들어가니 로비가 나왔고 카운터에서 티켓을 구입하자 옆으로 난 입구를 가리켰다. 문을 열고 두꺼운 암막 커튼을 들치자 매캐한 먼지 냄새가 났다. 천장이 높은 대형 창고처럼 횡댕그렁하고 어둑한 실내에 스모그가 휘삐옇게 퍼져 있었다. 커튼을 걷고 들어간 곳이 곧바로 연극 무대였다. 무대가 따로 없는 연극이었다. 넓은 공간 한쪽 끝에 완전 나체 젊은 여자가, 반대쪽 끝에는 양복을 입은 젊은 남자가 마주보며 서 있었다. 유대인의 골렘 신화를 토대로 기획된 홀로코스트에 대한 색다른 실험극이라는 것이 내가 알고 있는 사전 정보의 전부였다. 그렇다면 알아듣지 못해도 상관없겠다고 막연히 그렇게 짐작했었다. 그러나 그 어느 연극보다 대사가 많았다. 스토리 라인도 상대도 없는 독백이 대부분이어서 맥락을 따라잡을 수 없으니 더욱 난해했다. 양복을 입은 남자가 나체의 여자에게 다가갔다. 남자가 여자의 팔을 건드리면 팔을 들어 올리고 다리를 건들면 다리를 들어 올리더니 이윽고 달리기 시작했다. 진흙으로 빚은 골렘에게 숨결을 불어넣는 걸 의미하는 것 같았다. 여자가 달리는 걸 바라보고 있는데 내 등 뒤에서 누군가 몽유병 환자처럼 걸어 다녔다. 뒤뿐 아니라 앞에서도 옆에서도 유령처럼 걸어 다녔다.
연극판은 여기저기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벌어졌다. 테이블을 사이에 두고 심각한 표정으로 떠들고 있는 노인들, 단상에서 판토마임을 하는 남자들, 갑자기 벽을 타고 뛰어오르더니 분필로 이디시어 같은 걸 쓰고는 촌농처럼 흘러내리는 여자, 빨래처럼 축 늘어져 있는 여자, 산소 마스크를 쓰고 누워있는 여자. 어디를 봐야 할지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다. 무대가 따로 없듯 객석도 따로 없었다. 관객들은 자기가 보고 싶은 곳으로 다가가기도 하고 돌아서서 뒤에서 벌어지는 장면을 바라보거나 멀찌감치 떨어져서 전체를 조망하기도 했다. 시간이 지날수록 배우와 관객이 뒤섞였다. 연극은 그런 상황을 오히려 유도하는 것 같았다. 유독 눈에 띄는 이들이 있었다. 그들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얀 방제복을 입고 사람들의 귀에 대고 뭔가를 속삭이며 돌아다녔다. 속삭임을 들은 이들이 마치 감염이라도 된 듯 방제복을 입은 이들과 똑같은 짓을 하는 모습은 내게 혐오 발언을 했던 폴란드 할머니를 떠올리게 했다. 뱀의 혀처럼 날름거리는 그들의 혀에서 도끼가 쏟아져 나오는 것 같았다. 그때쯤에는 그들이 속삭이는 상대가 배우인지 관객인지 분간할 수 없었고 나조차 좀비처럼 이리저리 돌아다니고 있었다. 묘한 기시감에 어리둥절해졌을 때는 처음 내가 무대에 입장했을 때와 똑같은 장면이 반복된 지 한참 지난 후였다. 연극은 처음과 끝이 따로 없으며 관객들은 언제든지 들어가고 나갈 수 있다는 공지문이 그제야 기억났다. 아무런 사인도 없이 처음 장면으로 돌아갈 줄은 몰랐다. 정신을 차리고 밖으로 나갔더니 방금 셔틀버스가 떠났다고 했다. 다음 버스는 다시 시작한 공연이 끝나는 2시간 후쯤 있을 거라고 했다. 바깥은 칠흑처럼 어두웠다. 스튜디오 건물만 덜렁 있는 시외곽의 4차선 도로에는 트럭들이 쌩쌩 바람을 일으키며 달렸다.
도로 너머로 강둑이 보였고 강 건너 아스라이 도시의 불빛이 반짝였다. 강을 사이에 두고 차 안과 피안처럼 다른 세상이었다. 사람은 보이지 않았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두리번거리다가 내가 왔던 방향으로 걷기 시작했다. 밤새 걸어야 되는 걸까 체념할 즈음 희미하게 불빛이 보이고 신기루처럼 버스 정류장이 나타났다. 과연 이곳에 버스가 서기나 할지, 이 시간에 지나가는 버스가 있기나 한지 막막했다. 항공사 직원이 언니의 가방을 들고 나타난 건 내가 막 아파트를 나서려고 할 때였다. 네임카드를 넣게 되어 있는 자그마한 비닐 커버 안에 언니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가방에서 역한 냄새가 풍겼다. 갈색 천으로 된 캐리어에 손바닥 넓이의 얼룩이 번져 있었다. 가방 안의 내용물에서 뭔가 흘러나온 것 같았다. 가방의 지퍼를 열던 나의 손이 멈칫했다. 언니가 말했던 반찬류들이 오래 방치되면서 부패하고 포장이 찢어져 생긴 얼룩일 테지만 역한 냄새는 이 도시에 퍼져 있는 냄새를 떠올리게 했다. 불길한 상상에 진저리를 치며 나는 가방을 거실 구석으로 밀어넣고 아파트를 나와버렸다. 연극을 보는 내내 그 가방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실은 언니 생각으로 가득했다. 저기에 서 있는 여자가 언니 같았고 엎드려서 울고 있는 여자가 언니 같았고 벽을 타고 오르는 미친 여자가 언니 같아서 마치 조리돌림이라도 당하듯이 이 여자 저 여자를 쫓아다녔다. 방제복을 입은 이들이 출연했을 때는 숨이 턱 막혔다. 폴란드 할머니를 떠올린 순간 내가 폴란드 할머니와 무엇이 다른가 싶은 자책이 명치를 찔렀다. 여자들의 어깨며 팔을 붙잡고 얼굴을 들여다보던 나는 섬뜩하도록 차가운 그들의 표정에 그만 다리가 풀려버렸다.
주저앉아 있는 내게 나체의 여자 배우가 다가오더니 어깨를 감싸며 무슨 말을 했다. 알아들을 수는 없었지만 나를 위로하고 있다는 건 느껴졌다. 아니야. 내가 아니야. 나는 그녀를 바라보며 천천히 고개를 저으며 중얼거렸다. 아니라니. 나는 무슨 의미로 그런 말을 한 걸까? 나는 언니를 비웃고 가여워했을지언정 미워한 적은 없었다. 내가 미워한 건 아버지였고 아무 생각 없는 엄마였다. 그건 진실일까? 언니의 악보에 면도날을 그어댄 게 정말로 나였을까? 그게 사실이라면 어린 난 무엇에 감염되었던 걸까? 어두운 불빛 아래 서 있으려니 여전히 유대인 극장에 있는 것 같았다.